안녕하세요, 수지언니예요. 오늘은 파인애플 스무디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먼저 이건 코고 어쩌고 저쩌고인데요. 네, 완전 쫀득쫀득하거든요. 이걸 섞는 건가 봐요. 설명서에 어쨌든 그렇게 나와있네요. 설명을. 저는.
그럼 뭔데 섞어요? 점토 같은데요?
네, 점토 맞아요. 짠! 아. <laughs> 이거 안 들어가요. 그러면 싹싹 긁어서, 싹싹 긁어서. 이거.
음?
이게 딱 손에 다 붙어요.
이럴 수가. 색깔도 바뀌었어요.
말랑이 말랑이. 저 밴드가 지금 슬라임인 줄 알았어요. 알갱이 말랑이. 와, 어? 헐. 깜짝 놀랐어. 이게 뭔가요?
실이요.
점토입니다.
잉?
<laughs> 알갱이 말랑이. 그 다음에 이건 체코 어쩌고 저쩌고 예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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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즈스. 이걸 잘 빼야 돼요. 아니면 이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아! 다 떨어졌네요.
밖에서 뭐가 잔뜩 떨어지는 소리가 계속 들려요.
두 개밖에 안 떨어졌습니다.
한 개는 내가 주워 올려줬어요.
그럼 세 개 떨어졌었던 거네요.
네.
알갱이 말랑이. 자꾸 알갱이 말랑이가 나오는데. 와, 반짝이다. 이건 반짝이에요.
우와, 신기하다. 반짝이가 있다뇨.
와, 파인애플은 맨 마지막 포인트로 올려줄게요.
우와, 포인터도 있어요?
알갱이 파인애플. 일단은 이걸 싹싹 싹싹. 아!
이거를 싹싹싹싹 이쪽에 예쁘게 담아줄게요. 알갱이 말랑이. 자꾸 알갱이 말랑이가 나오는데 이 소리 뭘까요? <laughs>
알갱이 말랑이가 나오는 소린가 봐요.
알갱이 말랑이.
알갱이 말랑이.
이거 되게 많아요. 이거 보세요.
우와, 엄청 많군요.
이게 되게 많아가지고 보여드리면서 하는 게 알갱이 말랑이. 그 다음에 시럽을 먼저 뿌렸잖아요. 아! 이게 여는 데가 어디 있죠? 여기요. 네. 아.
걘 뭐예요? 징글징글해요. 쭉쭉 늘어나는 게 괴물 같아요.
이거 괴물 아니에요. 이거 시럽이에요.
시럽? 뭔 시럽?
알갱이. 아! 스무디인데 왜 시럽이 있지? 손에 다 붙어요. 알갱이 말랑이. 좋아. 한 다음에 시럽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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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시럽을 이렇게 뿌려주고. 시럽이 튀어나오면 안 돼. 나 지금 촬영이란다.
그렇다고 튀어나가지도 못하게 하는 건 너무한 거 아닌가요?
무슨 소리예요? 원래 시럽은 튀어나오는 거야.
시럽에게도 인권을 달라! 인권을 달라!
와! 와, 예쁘지 않아요?
어디 한번 봐볼게요.
알갱이 말랑이.
오, 후춧가루 올라간 것 같아요.
후춧가루 더 뿌려드릴까요?
아니요.
이게 이렇게 펴줘야 돼요. 이건 후춧가루가 아니에요, 사실.
그럼 뭐죠?
이거는 슈프림클이에요.
슈프림클이요.
아이스크림 나올 때 이거 뿌리는 거 있잖아요.
몰라요. 처음 듣는데요.
네! 너무 많이 뿌렸어요.
누가 저렇게 했나요?
이게 아니에요. 아, 이제 마지막으로 풀 장식을 어디다 올려주지? 여기다 올려줘요. 이렇게. 알갱이 말랑이. 이제 너무 슬프지 않나요?
눈물이 날라 그래요.
다시 일어나줘. 아야!
커진 거 봐요. 저렇게 큰 걸 어디다 담죠?
뭐요? 자, 자, 여기다. 꾹, 꾹꾹 집어주다 보면 될 겁니다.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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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한 다음에 오늘도 망했다. 뭐야? 와, 아이스크림이 됐어요. 자, 또, 자, 여러분들, 이건 안 됩니다.
꿀꺽.
색깔 졌잖니. 제발 좀. 자, 이걸 조금씩 이렇게 담아주고. 이게 되게 양이 많다.
네. 그런 거예요? 별로 많게 느껴지지 않았었는데?
되게 많은 거예요.
신기하네요.
빨갱이. 와. 쭉. 자, 이 정도. 자, 꿀꺽꿀꺽 삼켜. 그렇지. 잘한다. 먹을 거는 먹어. 뱉을 거는 뱉고. 이거를요? 자, 너는 이 정도만 먹으렴. 그럼 모두, 고춧가루가 쏟아졌네. 그럼 모두, 열어서. 그럼 모두 안녕이 아니에요. 자, 이거 닫아야 되거든요. 어떻게 닫지?
나눠서 담으면 나눴네요.
이미 나눴어.
근데 식탁에다 많이 흘렸네요.
알갱이 말랑이.
식탁에다가 알갱이 말랑이로 많이도 흘렸네.
그럼 모두 안녕.
끝났나요?
네.